지금부터는 지금 시간이 좀 오버됐는데 어, 패널 토론을 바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패널 토론의 좌장으로 어, 한국경영대학 대학원 협의회 이사장님이신 박상천 이사장님이 좌장으로 수고해 주시고요. 토론자로는 강승환 교수, 아, 가천대학교 교수님, 연세대학교 민순홍 교수님, 어, 서울시립대학교 이성호 교수님께서 토론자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음, 패널 토론의 주제로 잡은 것은 음, 지금과 같은 코비드 상황을 염두에 둔 상황에서 저희가 이 학기 정도에 걸쳐서 비대면 교육에 많은 경험을 가지셨으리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이 비대면 교육의 대상이 되는 학생이 누구냐에 따라서 사실은 그게 일괄적으로 진행되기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세 분의 패널 어, 토론자를 모셔서 우선 기본적으로는 이제 모든 주제를 다 털어놓고 얘기를 하지만 우선 강승환 교수님에게 학부에서의 비대면 교육과 관련된 부분을 부탁드리고자 합니다. 연이어서 어, 민순원 교수님께는 경영대학원 엠비에이 과정에서의 비대면 교육, 이게, 이게 이제 일반 대학원과는 또 다른 형태의 이 실습과 관련된 부분이라든가 실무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애로사항이 많았을 텐데 여기에 대한 노하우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성호 교수님에게 비대면이라는 것이 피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대학의 형태가 아무래도 어, 예를 들면 사이버 대학과는 다른 형태에서의 대학이라는 것이 존재할 수밖에 없는데 이것은 어, 필연적으로 경영교육 인증이라는 부분하고 맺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의 시사점에 대한 부분을 같이 토론하는 방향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진행의 순서는 어, 강 교수님부터 해서 십 분 이내에 또는 뭐 재량에 따라서는 더 줄여주셔도 좋지만 어, 발제를 하시거나 아니면 경험을 토론하는 과정을 거치고 세 분이 각각 십 분 이내에 어, 발제 형태의 모습을 하신 다음에 어, 오픈된 형태로 해서 토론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먼저 강 교수님부터 이 자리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방금 소개받은 가천대학교의 강승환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저 박상찬 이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어, 비대면 수업에 대한 학부, 특히 학부 입장에서의 어, 비대면 수업에 대한 어, 저희 경험과 또 코멘트를 드리겠습니다. 네, 그 전에 앞서서 오늘 발표를 해주신 두 분 교수님의 그 내용을 보면서 어, 거기에 대한 간단한 저의 또 코멘트를 좀 제가 든 생각이 있어서 그 생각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항상, 항상 느끼는 것이지만 이 한양대학교의, 아, 특정 학교를 얘기했습니다. 네. 근데 H대학의 그 약진, 그 약진에는 다 그 어떤 이유가 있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고, 또 많은 부분을 좀 벤치마킹을 저희가 좀 많은 대학들에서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점을 느꼈습니다. 네. 특히나 비대면 상황에서도 이러한 어, 혁신 수업, 혁신, 혁신을 또 교수법으로 적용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어, 탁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난 저희가 이제 한국경영학회에서도 몇 년 전부터 경영교육 혁신에 대한 관심을 높이면서 또 한국경영교육인증원과 함께 세션도 많이 열고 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식 전달에서 이제는 역량 개발로 바뀌는 그 경영교육의 새로운 트렌드를 잘 따라가는 발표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제가 전공하고 있는 그 조직 행동의 중요한 이론 중에 하나인 그 자기 효능감에 대한 이론이 있습니다. 그 사회학습 이론은 교육심리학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핵심 이론이 되고 있는데, 이걸 보면서 성과를 위해서는 자기 효능감이 굉장히 중요한 원천 중에 하나이고, 또 자기 효능감을 높이는 네 가지 주요 원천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Mastery Enactive Experience입니다. 그래서 어떤 전문가가 또 경험이 있는 사람이 약간 지도해주면서 학생들이 스스로 경험을 쌓게 만들음으로 해서 일종의 자신감이 생기게 되고, 그 자신감이 자기 노력을 시작하게 만들고 노력을 투입하게 만들고 어려움 속에서도 더 많은 노력을 투입하게 만들어서 결국은 성과로 이어지게 만드는 중요한 그 원천이 되는 것이 교육심리 또는 어 저희 조직 행동에서도 중요한 이제 이론인데, 그 이론이 딱 적용되는 사례를 잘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두 분 교수님 발표를 들으면서 한 가지 좀 생각이 난 것은 어, 공공의 분야 또는 공익의 분야 이외에 민간 기업에서 활용할 수 있는, 또 민간 기업에서 필요한 역량을 직접적으로 키울 수 있는 그런 어떤 주제의 확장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어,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것이 좀 원활하게 이루어진다면 어, 새로운 전공 또 새로운 과목으로서가 아니라 기존에 존재하고 있는 어, 전공 교과목, 그 기존 전공 교과 내에서도 이러한 혁신적인 방법, 또 역량을 개발할 수 있는 실천 중심의 방법을 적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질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기존 과목들에서는 어떻게 이런 방법을 적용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좀 많은 고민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실제로 박상찬 이사님께서 재직하고 계시는 경희대학 K대학교에서 회계를 전공하는 교수님께서 굉장히 이러한 방식을 접목해서 학생들에게 임팩트 있는 강의를 해주고 계시다는 얘기를 어, 예, 전해 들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사례들이 지금 두 분 교수님이 발표해 주신 이러한 방법들이 어떤 주제가 공공의 영역 또는 공익의 영역을 벗어나서 어, 기존 전공 교과 내에서도 어, 잘 적용될 수 있도록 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 좀 더 그 방법을 찾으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졌습니다. 그리고 학생 입장에서도 이제 그 전공 교과 내에 도입을 했을 때 어떤 평가의 공정성이라든지 또는 발표에 대한 코멘트는 두 분 교수님의 피피티 파일을 미리 받았습니다. 그리고 한번 읽어봤습니다. 그런데 그 발표 파일을 그 읽을 때하고 발표하시는 걸 들을 때하고 제가 느끼는 이해의 수준이나 감동 또 영향력이 너무 차이가 났습니다. 굉장히 발표를 들으면서 훨씬 이해가 잘 됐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이러한 그 혁신을 확산시키는 그런 적절한 형태의 컨텐츠, 그 종이로서 확산되기보다는 오히려 동영상으로 확산될 수 있는 그런 컨텐츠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됐고, 어, 그런 컨텐츠를 유통시키는 채널에 대해서도 아마 좀 더, 어, 뭐가 있을까, 뭐 유튜브 또는 이비에스 방송 이런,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어, 단순히 이제 서면으로가 아니라 어, 강의하시는 모습, 또 지금, 지금 같은 피피티를 설명해 주시는 모습이 그대로 전달된다면 훨씬 도움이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저는, 저는 어, 저희 학교의 학생 수 팔백 명의 학과장을 지금 현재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런 이유 때문에 제가 어, 이 학부의 비대면 수업에 대한 네, 코멘트의 패널로 나오게 된 것 같습니다. 네, 가천대학교 같은 경우는 현재 웹엑스로 실시간 화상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두 학기 계속 하고 있고, 또 대형 작은 수업 같은 게 병행하고 육십 명을 기준으로 해서 육십 명이 안 되면 병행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병행할 수 없는 상황이 됐고, 네. 그런데 이 여기 대해서 저희 학교의 기본적인 방, 방향, 새로운 방향은 실시간 화상 강의를 대형 과목으로 만들어서, 네, 앞으로 이제 오프라인 수업이 되더라도 이것을 조금 더 확장시켜 나가겠다 하는 그런 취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천대학교가 제시한 교수님들께 제공한 또 오퍼는 어떤 게 있냐면, 저희가 육십 명을 기준으로 분반이 되고 있는데, 네, 백, 백 명이 넘어갈 경우에 일 점 오 배의 시수를 인정해주고, 백오십 명이 넘어가면 두 배의 시수를 인정해주고, 그리고 백 명 넘어갈 때마다 조교를 한 명씩 전담 조교를 붙여주는, 어, 그런 식으로 이제 대형 강의를 이제 할 수 있는 favor를 이제 제공하고 있고, 교양 과목, 교양 강좌에서는 좀 많이 적극적으로 이렇게 임해졌고, 전공에서는 사실은 학생 수가 많은 전공이 그렇게 많지 않고, 같은 데가 제일 많은 건 경영대학이고, 그다음에 가-, 간호학과가 이백 명이 넘습니다. 네. 그렇게 대형 학과들은 전공 교과목도 네, 그 이렇게 대형 강의로 할 수 있는, 그래서 현재 내년도 일 학기 제가 맡고 있는 학과의 개설 분반수는 오프라인 기준으로 했을 때 육십 개의 분반이 개설이 되는데, 그 중에 다섯 개의 분반을 웹엑스 실시간 화상 강의로 처음부터 지정하고, 코로나가 없어져도 요, 요 다섯 개의 강좌는 네, 웹엑스로만 진행하겠다. 그래서 약 십 퍼센트 조금 안 되게 현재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두 학기 동안 웹엑스 실시간 화상 강의를 운영해 본 결과의 가장 큰 특징은 학생들의 수업 만족도의 편차가 크다는 점입니다. 근데 이전에도 컸습니다. 이전에도 교수자별로 편차가 컸는데 그 편차의 원인이 다르다는 데 있습니다. 첫 번째 원인은 어, 교수님들의 그 어떤 개인적 성향에 따라서 네, 학생들의 만족도가 많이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약간 연기자 체질의 교수님들, 근데 도저히 연기 같은 연기자로서는 도저히 빵점인 교수님들, 이 교, 그, 그 교수님들의 연기자로서의 적성, 적성에 대한 부분이 큰 만, 학생들 만족도를 좀 좌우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간 디제이, 디제이 성향이 있고 화면을 좋아하시고 약간 스토리텔링을 조-, 잘하시는 교수님들은 학생들의 만족도가 높고, 그렇지 않은 경우 좀 수, 숫기가 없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경우에는 학생들의 만족도가 낮은 그러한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차이는 아이티 기술의 활용도에 따라서 또 학생의 만족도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학생들의 불만 사항 중에 하나가 어떤 교수님은, 어, 이제 그 어떤 교수님은 이제 태블릿을 이용해서 이게 수식을 쓰시고 이제 그런 식으로 하시는데, 또 어떤 교수님은 칠판에 판서하고 아니면 에이포에 써서 쓴 걸 갖다 이렇게 보여주면서 이렇게 수업을 하시는 <laughs> 그런 교수님도 계시다고 해서 거기에서도 이제 학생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많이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또 조별 토론 같은 걸 할 때도 그 줌은 모르겠습니다. 웹엑스는 조금 이렇게 교수님 느끼기 좀 복잡한 절차를 거쳐서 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어, 익숙함의 정도가 조금 조별 토론의 활성화에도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예.
이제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네, 장점, 이 웹엑스의 가장 큰 장점, 또는 뭐 줌이든 웹엑스든 이 실시간 화상 강의의 가장 큰 장점은 교수와 학생 간의 거리가 똑같다는 점입니다. 교실에서는 교실 앞에 앉은 학생과 뒤에 앉은 학생의 교수자의 전달력이 다 많은 차이가 나는데, 지금과 같은 실시간 화상 수업에서는 그 전달력의 차이가 없이 똑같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이고, 두 번째는 학생들이 다른 옆에 있는 학생들한테 눈치를 안 본다는 겁니다. 지금 학생들은 생각 외로 저희가 자랄 때보다 더 사회적인 압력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자랄 때는 왕따라는 말 자체도 없었고, 그런 그 뭐 좀 그 튀는, 튀는 학생들에 대한 집단 제재가 지금보다는 덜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굉장히 강력한 집단적으로 제재를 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튀는 행동을 하게 될 경우에 집단에서 매장되기 때문에 수업 시간에 침묵을 유지하는 것이 이제 미덕이고 본인을 보호하는 본능 중에 하나인데, 이 웹엑스 대인 강의 또는 줌으로 대인 강의, 실시간 화상 강의를 할 때는 다른 학생들 눈치를 안 볼 수 있다는 그런 점, 그리고 학생과 학생 간의 거리도 똑같아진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 사례로 어떤 교수님들은 이런 식으로 운행하는 교수님도 계십니다. 네. 그 강의를 좀 진행하시다가 동영상을 좀 보, 보는 시간을 주고 또는 어, 자료를 읽는 시간을 준 다음에 이 차 출석으로 이제 채팅창에 일 차 출석한 다음에 이 차 출석을 남기게 합니다. 그래서 일단 출석이라는 이름이기 때문에 학생들은 무조건 그걸 쓰게 되죠. 그냥 야, 야, 이 자료를 읽고 너의 의견을 채팅창에 남기라 그러면 안, 안 합니다. 그런데 이 차 출석 슬래시 본인의 의견을 남기게 하면 출석으로 간주되기 때문에 반드시 하게 돼 있습니다. 전원이 합니다. 네. 그래서 그 본인의 의견을 채팅창에 남기게 하고 그 채팅창의 내용에 본인이 남겼기 때문에 그냥 야 발표해봐라 그러면 쉽게 발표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교수님은 일단 그 자원자를 먼저 받고 없으면 구글에 난수 생성기가 있으니까 난수를 돌려서 그 번호대로 랜덤하게 나온 번호를 학생들한테 발표를 이제 하게 하는, 그리고 근데 본인이 채팅에 올린 내용이기 때문에 발표를 순조롭게 이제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발표를 시킬 때도 거대 담론 위주가 아니라 그냥 미사 여구를 나열해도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본인의 경험, 본인이 실제 경험했던 바를 채팅창에 써라 이렇게 함으로 해서 어, 그 공유를 할 때 굉장히 재밌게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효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채팅에 올라온 예를 들면 육십 명, 육십 명의 채팅 내용을 전부 카피해서 이제 저희들 사이버 캠퍼스에 올려놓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장점이 있냐면 수업 시간에는 용기 있는 일부 몇 학생의 이야기만 들을 수 있는 반면에 채팅에 올라오는 깊이는 깊지 않지만 굉장히 넓게 다양한 내용들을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교수님은 학생들이 또 채팅창 내용을 안 읽으니까 기말고사에 그걸 또 반영을 해서 네, 그걸 읽지 않으면 안 되게끔 만드는 또 그런 식으로 하시는 모습을 봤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또 이와 같은 이제 각 교수님들마다 마다 그 어떤 수업 본인의 그 비대면 수업에 대한 노하우가 있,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노하우를 끌어내서 확산시키는 그런 역할이 사회적으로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것은 개인이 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고 가장 작은 집단은 학과 또 단과대학에 할 수 있겠고, 아니면 학교도 할 수 있겠고, 아니면 좀 더 사회적으로 더 큰 임팩트를 가지려면 뭐 예를 들면 경영교육인증원이나 또는 뭐 경영학회나 이런 데서 그런 어떤 그 노하우들을 끌-, 끌어내서 전파시키는 역할을 하면 좋지 않겠냐. 저는 성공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지식 공유에 대한 기업에서의 수많은 노력은 대부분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그 이유는 지식, 회사에서는 본인의 노하우를 공유하게 되면 본인의 경쟁력이 낮아지기 때문에 지식을 아무리 공유하려고 프로그램을 제시해도 지식을 감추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강하기 때문에 성공할 수가, 성공하기 힘든 구조지만, 이 교육 현장에서 이 노하우는 교수님들이 굳이 다른 교수님과 뭐 경쟁이 된다기보다는 오히려 더 널리 알려서 다른 교수님들도 더 좋은 사회, 더 나은 교육을 만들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추려는 의도가 없기 때문에 이런 성공 가능성이 큰 것 같고, 그렇다면, 어, 우리가 적절한 단위, 적절한 단위에서 당장 저부터 제가, 제가 맡고 있는 학과 교수님들께 이런 공유를, 노하우를 해야 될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 사회 전체가 이런 일을 해야 될 것이고, 오늘 이런 자리를 만들어 주신 네, 경영교육인증원이나 기타 또 경영대학, 대학원 협의회 이런 여러 기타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조직들의, 어, 책무 중에, 새로운 책무 중에 하나로 또 맡아도 되지 않겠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원래는 난상 형태의 토론을 하는 게 좋겠지만 일단은 좌장으로서 간약한 코멘트를 드리고 그다음에 연속해서 이제 민 교수님 또 의견 듣고 간단한 코멘트, 그다음에 맨 마지막으로는 전체 오픈 토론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어, 너무 좋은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연계선상에서 앞에서 발표해 주신 두 분과의 연계, 어, 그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노하우의 확산이라는 면에서 굉장히 좋은 지적을 해주셨습니다. 저도 오늘 앞에 부분에 어, H대학의 사례가 K대학하고 연결고리가 좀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을 하고요. 제일 중요한 약간의 K대학 사례하고 지금 얘기해 주신 거를 결합해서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저희도 똑같은 그 비대면 강의를 하는데 저희도 이제 오픈해서 어, 웹엑스와 줌을 쓰다가 이제 e캠퍼스라는 거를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어, 궁극적으로 number one 플랫폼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어, 결국 이제 플랫폼이라는 게 어떤 표현이냐면 네가 해 라고 하는 거니까 우리 교수님들의 뼈와 살이 갈아 들어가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아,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가, 이제 강의 첫 주, 첫 시간에 정말 접속이 엄청나게 늘어날 정도의 문제가 증설을 하는 상황이었고요. 이게 그 편한 플랫폼이 있다는 것과 없다는 거는 굉장히 큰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개별적으로 알아서 뭐 녹음, 촬영 등등을 해서 올려라고 하는 것과 그 부분에 저희가 무슨 이제 뭐 굳이 그 사이버대와 비교를 하는 건 아니지만은 편집조차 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교안을 만들고 도구를 쓰며 편집을 하는 것까지가 교수님들에게 맡겨져 있는 상황에서의 애로사항을 극복해야 되기 때문에 큰 플랫폼이 필요하다는 아주 좋은 의견을 하나 제시해 주셨고요. 문제를 해결하다 보는데 지금 이제 토론 얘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실질적으로 기존의 플랫폼들의 토론에 도움이 많이 안 됩니다. 줌 같은 경우를 많이 쓸 경우에는 싱크로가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그룹으로 토론을 하라고 해도 실제로는 보이스가 큰 사람의 또는 아이티 역량이 강한 쪽에 많이 주도권이 넘어갑니다. 저희가 그런 거의 관점에서 우리가 아까 그 이제 fishbone diagram도 그려주셨는데 전형적으로 포 앤 원이 해당되는 학교나 또는 경영원이나 같은 경우가 우리 man material, machine material man method 얘기할 때 머신과 method에 대한 거에 뭔가 가이드를 줄 수 있는 게 인증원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근데 그리고 또 아주 정확하게 강 교수님이 지적해 주신 것처럼 그 맨이 중요하죠. 그러니까 일종의 쇼맨십을 갖고 있는 전달력 있는 그런 분이 필요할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단위 기간에 이루어지기는 힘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material, 교안이 달라져야 된다고 아까 정말 좋은 지적을 해주셨어요. 이게 옛날 파워포인트 하듯이 뭔가를 해놓고 보여주는 방식으로는 어, 또는 또 옛날에 판서하는 방식으로는 힘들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제 K대학이 가지고 있는 몇 가지 변형적인 그 인프라라든가 요거를 한번 몇 개만 소개하면서 요거 일, 첫 번째 토론에 이제 종결을 잠깐 질라고 하는데요. 첫째, 저희는 소그룹 토론을 실시간으로 하기가 힘들다는 생각을 가져서 저희는 어떤 걸 하냐면은 일 분 스피치라는, 그러니까 이제 자기의 주장을, 우리 그런 거 많지 않습니까? 이제 화장실 토론 같은 것처럼 짧은 시간에 자기 주장을 펼 수 있는 형태의 일 분 스피치를 채팅으로 하는 거는 효과가 없다는 걸 파악했습니다. 그래서 이 차 어, 이제 출석에 해당되는 수준 아까 지적해 주셨는데 이 차 출석으로 쓰거나 실제 저희 같은 경우에 중간고사에 그걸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가 판, 이제 실제 문제를 푸는 것도 있지만 반수 이상이 자기의 일 분 스피치로 답을 해서 올려줘야 됩니다. 근데 문제, 안타까운 게 뭐였냐면 인프라가 없다 보니까 전부 다 하는 게 대부분이 한 명을 제외한, 예를 들면 삼십 명 단위의 그룹에는 한 명을 제외한 다른 경우는 그냥 보이스 레코딩이었어요. 굉장히 안타깝게 느꼈던 거고, K대학 같은 경우에는 저희 대학에도 지금은 대학 단과대학 단위로 해가지고 추적을 하는 카메라 뭐 등등 다 있습니다. 그냥 누르면 올라가는 것도 있는데 인터랙티브 형향이 아닌 거죠. 그래서 저희가 지금 유튜브 스튜디오를 계획해서 이제 거의 완결진 상태입니다. 이거는 교수와 학생에게 오픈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분 스피치를 아, 그런 크로마키도 집어넣고, 그러니까 그런 시설들이 되는 거예요. 조명은 세 개 이상이고 카메라는 두 개 이상이고, 그래서 편집도 하면서 진행을 해라 라고 하는 거를 저희가 그래서 다음 학기서부터는 학생도 그거를 사용하는 인프라가 조성이 되는 상황입니다. 저희는 그 강의의 효과성을 높이기 위해서 브이알 룸을 구현을 했습니다. 브이알 룸은 여기 이제 그 H대학, 이제 한양대 두 번째 리빙 랩 해주신 것처럼 K대는 그거를 capstone 과목이라는 형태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 공공도 있어요. 그러나 민간도 있습니다. 뭐 전형적인 쏘카도 있고요. 아, 이게 이렇게 너무 회사 이름 얘기해 주는 그럴 수 있겠네요. 에이치앤엠 같은 아, 이제 에스피에이 브랜드 같은 것도 있어서 상당히 민간이 많이 파악돼 있고요. 물론 중랑천과 같은 중랑천 시설관리공단 같은 이런 공공성을 있는 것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프로토타입을 만드는 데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아이디어를 내고 하는 건 모든 게 다 좋은데 가시적으로 이걸 보여주려면 예전엔 cardboard 잘라서 하거나 레고로 만들거나 또는 어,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를 활용해서 보여주는 형태였어요. 근데 저희는 예를 들어서 이제 점점 더 그 컨텐츠를 확장하지만 이런 기본적인, 그러니까 밀폐 실내 공간이라는 걸 전제로 하는 오브젝트를 다 만들어놔서 학생들이 재배열을 하고 컴파일을 하면 어, 브이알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자기가 점프를 하거나 걸어가면서 경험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 프로토타입을 만들, 손쉽게 만들고 그냥 마치 그 drag and drag 해서 드랍 해가지고 만들 수 있고 그거를 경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다. 거기에 이제 내년엔 저희가 두 가지를 더 추가하는데 이거가 프레젠테이션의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설비 안에서만 시뮬레이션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저희가 어, augmented reality로 바꿔서, 그러니까 투디 형태의, 그러니까 이 전체를 그 자기가 시뮬레이션 한 거를 어, 그 컨텐츠로 가지고 그 컨텐츠를 이니시에이션 하는 거를 엔에프씨나 투디나 형태로 바꿔서 자유로운 공간에서 시연할 수 있도록 하는 거를 어, 지금 만들어서 거의 완성 중에 있습니다. 다음에 어, 실질적으로 동작에 대한 거를 해보시면 알지만 좀 그 손에 쥐고 있는 기기가 그렇게 실시간, 그러니까 저희가 정확히 얘기하면 핸즈프리라는 용어를 쓰는데, 그래서 뭐 더 간단히 얘기해서 저렴한 브이알 장갑을 저희가 개발을 해서, 왜냐하면 기존의 장갑은 너무 투박하고 값이 비싸서 가격이 굉장히 낮추면서도 기능적인 걸 수행할 수 있고 Leap Motion이라는 걸 구현할 수 있는 브이알 장갑을 결합을 해서 굉장히 자유롭게 프레젠테이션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나중에 저희가 또 경향원에 기회가 된다면, 인증원에 우리가 기회가 된다면 같이 한번 그 K대학의 사례도 한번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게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으면서, 다시 한번 예, 이 학부에서의 강의의 여러 가지 단초 그 이 힌트들을 주신 강 교수님께 감사드립니다. 일단 이걸로 학부는 잠깐 마무리를 하고.